네, 안녕하세요. 역사 프리즘 삼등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267년부터 286년까지 하게 돼서 무척이나 반가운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미추 이사금에서 유래 이사금 잠깐, 그리고 보시면 중천왕에서 서천왕 잠깐, 그리고 고이왕, 바로 책계왕이 올라가는 딱 그 시점, 이렇게까지만 해서 20년을 같이 또 살짝 보려고 합니다. 중원대륙은 일단 안 집어넣었어요. 왜냐면 고구려, 신라, 백제 요 부분에 같이 겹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보는 거지 저희가 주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했고, 오늘은 생각보다 많이 짧으니까 같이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268년이죠. 자, 미추이사금 7년. 자, 봄, 여름 비가 없어. 군신이 남당에 모여서 친히. 자, 저희 모일회가 잘 안, 지금은 안 쓰는 글자지만 어쨌든 남당에 모여 친히 정사, 형벌, 득실을 물어가지고 또 사신 5인을 보내서 순행하여 백성들에게 자, 슬고와 괴로움이고, 자, 근심을 물었다. 근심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68년을 지나서 보시면 없고, 69년에 이거 좀 약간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잘 보일까 해서 좀 일단 좀 맞춰볼게요. 근데 역시 80%로 맞추는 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야 백제까지 정확하게 다 보여서, 나중에 중원 대륙 부분까지만 일단 중원 대륙도 뭐 있을 때만 보여야 할 것 같아가지고 좀 줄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고, 자, 269년 보시면 백제만 있죠. 보시면 36년 가을 9월에 성패, 자, 별성자 살별패죠. 혜성이 자주빛자, 자, 자궁에 있었다. 자, 표현이 이상한데, 자, 자주빛자, 자, 몸궁, 자궁에 있었다는 소리죠. 270년에는 70년에 보시면, 자, 중천왕 부분이 나오죠. 이제 23년 겨울 10월에 왕이 죽었다. 자, 장사를 중천 언덕에서 지냈고, 그래서 이름을 부르는 게 중천왕이라 하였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뒤에, 자, 서천왕이 이제 올라가는데 어떤 내용인지 봅시다. 서천왕 혹은 서양, 휘는 약노라 혹은 약우라, 중천왕의 둘째 아들이고, 둘째 아들. 성품이 총명하며 슬기롭고 그리고 어질다. 나라 사람들이 사랑하고 공경하였다. 자, 중천왕 8년 태자로 올랐고 23년 겨울 10월 왕이 죽었다. 태자로 즉위하였다. 이런 부분이 나오죠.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백제는 없고, 자, 271년 똑같이 이제 서천왕에서만 보여지는 것이 있죠. 자, 보시면 2년 봄 1월에 서부 대사자 우수의 여식을 왕으로 올렸다. 자, 가을 7월 국상 오무가 죽었다. 9월 자, 써있자 하리, 그래서 벼슬로 상누가 국상에 올랐고 상누는 오무의 아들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뭐 자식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자, 겨울 12월 지진이 있었다. 우리가 좀 약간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이 한반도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 지금 뭐 날씨를 보면 눈이 다 같이 볼 때 같이 다 오잖아요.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그러면 같이 모여 있다라고 했을 때 보여지는 부분들이 틀릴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후 변화 있을 때 그게 낫겠죠. 기후 변화 있을 때 같이 보는 게. 자, 272년입니다. 봄 2월에 하령, 그러니까 왕의 명령이죠. 무릇범. 자, 농사일에 해가 있는 것은 자, 1절 덜었다. 1절. 우리 그렇게 말하죠. 1절. 똑같이 때나 쓰는 말 같은 것 같아요. 가을 7월에 자, 서리 우박이 곡식 농사를 해왔다. 그러면 한번 272년에 자, 고구려하고 자, 같이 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보시면 자, 백제하고는 11월에 백제가 경계를 침노했다는 부분이 나오고 똑같이 백제 나오죠. 대신에 보시면 지금 여름 4월인데 서리가 내렸다고 나와요. 그래서 보리농사가 망했다. 그래서는 6월에 큰 가뭄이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신라는 7월에 서리가 내렸고 고구려는 4월에 서리가 내렸어요. 똑같이 서로 떨어지고 서리가 내렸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장소가 아니겠죠? 4월과 7월이니까 뭐 틀릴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272년에 일어난 일이고, 자, 273년 서천왕만 있네요. 4년, 서천왕 4년이고 가을 7월, 자, 정유 초하루에 일식이 있었고 백성들이 줄여서 창고에서 열어서 구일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쭉 없다가 276년에 자, 보시면 6년에 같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보는 거예요. 신라, 백제, 고구려 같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한꺼번에 보는 거죠. 자, 미추이사금 15년에 2월에 자, 신료죠. 신료가 궁시를 고쳐 만들 것을 청하였다. 그랬더니 이제 상, 중, 노인. 뭐냐면은 고달픈 사람들의 상자가 이제 군주겠죠. 고달픈 사람들로 인하여서 군주가 무걸중 이제 삼가해야 한다. 그래서 따르지 아니하였다 라고 해석하는 게, 그러니까 궁시를 고쳐야 한다라고 신료들이 말해왔더니 이 임금이 미추이사금이 안 된다, 힘들어한다. 그다음에 서천왕 7년에 여름 4월에 자, 왕이 신성에 이르러, 같은 여자 이르러, 혹은 신성국, 그러니까 동북, 신성국의 동북, 크게 진압하였다. 그 다음에 수렵할 옆, 어두렉, 흰 사슴을 얻었다. 자, 가을 8월에 왕이 신성으로부터 이르러, 자, 지금 4월에 갔고 8월에 왔어요. 자, 4월에, 그러니까 지금 총 4달이잖아요. 4, 5, 6, 7, 8. 한 5개월이잖아요. 이걸 반반 나눠봐요. 2개월 반씩. 뭐 한 달은 전쟁을 치른다 이거야. 뭐 한다 이거야. 그러면 2달이잖아요. 2달을 가고 2달을 왔다. 하루에 많이 갈 수 있는 양이 제가 봤을 때는 군사를 끌고 한 100리 정도 가면 많이 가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군사 물자를 끌고 가야 되니까 꽤 많이 갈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100리를 가면 많이 간다. 두 달이니까 60일이니까 얼마 갔겠어요. 그러니까 크게 잡아 100리지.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고민해 봐야 할 문제인 거예요. 같이. 자, 그러면은 278년에는 백제랑 같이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보는 거예요.
자, 미추이사금 17년 여름 4월에 큰 바람, 사나운 바람이 있어서 나무가 뽑혔다. 이건 자연현상인데 신라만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태풍이겠죠. 태풍이 온 거겠죠. 태풍이. 신라만 되게 자주 좀 이런 일이 좀 많이 벌어집니다. 그다음에 겨울 10월에 백제 군사들이 와서 괴곡성을 둘러싸았다. 명으로 파진찬 정원이 군사를 거느리고 막았다. 자, 여기 좀 막을 거나가 나오죠. 막았다. 그러면 백제는 45년, 자, 고연 45년 겨울 10월에 군사를 내어 신라를 침공하였다. 괴곡성을 에워쌌다. 까지만 써 있어요. 여기서는 신라는 군사를 거느리고 막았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자랑 부분이고, 백제 입장에서는 그냥 에워싼 부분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신라를 주로 높게 봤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쓰여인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죠. 280년이 있고요. 여름 4월 가뭄이 있었고, 자, 감금된 것을 기록하였다. 그러니까 제수들을 기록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보시면 요건 굉장히 긴 문장입니다. 같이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천왕 10년입니다. 겨울 10월에 자, 숙신 좀 화면 좀 크게 해놓고요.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보실 때 스마트폰으로 보신다면 화질은 1080p로 보시면서 가로로 보시면 좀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고, 네, 한자들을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11년 겨울 10월 숙신이 와서 침노하여, 자, 숙신이 왔다. 자, 숙신이 와서 침노하여 변방 주민들을 자, 죽이고 해하였다. 야, 숙신이라는 굉장히 큰 부분이 나옵니다. 왕이 이르러 신하들에게 왈, 과인의 애꾸는 묘, 애꾸눈에 보잘것없는 몸이라, 그런 몸이라. 나라 근본, 자, 나라 방자에 턱이겠는데 뭐냐면 나라 근본에 착오로, 자, 엄습팔습을 인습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습 뭐냐면 밑에 적어놨으니까 보시면 되시는데, 인습을 저질러, 그렇죠, 저질러죠. 덕으로 편안함이 가능치 아니하여, 혹은 또 위험으로 위세가 불가 가능치 아니하여, 이웃에, 그렇죠? 자, 가능치 아니하여 이 이웃의 적이 교활하여 우리, 자, 여기 보면은 한자가 잘 안 보이는데 그 활 있잖아요. 활자사가 써 있는 거, 활 모양 밑에 흑토자가 있어요. 그게 흑토자가 있고 이게 생강강자 써 있는 거, 이게 직영강이고 그 활자 모양의 그 흑토자가 없으면은 강할강이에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부분 잘 구분하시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이웃의 적이 교활하여 우리 국토 지경에 이르렀다 생각하여 신하 가운데 사나운 장수들의 꾀로 얻은 것이 이 멀리 향하여 결단하여 군공등과 이것들을 상의하여 각각이 기특한 지략 재주 있는 특이한 계략으로 감당할 장수와 군사들로 행하였으면 한다. 군신들이 대개, 자, 군신들이 대개 왈, 형제. 자, 지금 여기서 통달이 나오죠. 자, 통달할 달자에 가깝죠. 통달이 용맹스럽고 지략이 있어서 재주 있는 특이한 계략으로 감당할 장수와 군사들로, 자, 대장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왕이 이때 달가를 보내서 쳤다. 자, 친 거예요. 쳤어요. 숙신이 쳐들어와가지고 어쨌든 신하들이랑 막 얘기해가지고 이제 친 거예요. 달가가 나가 특이하게 지금 가리엄을 엄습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엄습하여 쳤다. 단노성에서 추장을 죽이고 쳐서 빼앗았다. 뽀뿔빨. 600여 가구 부여 남쪽에 5천을 옮겨와 부락 6, 7에 함께하여 내릴까지 함께하여 이 작은, 그러니까 쓸용자를 작은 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 작은 성으로 부들부 부여하였다. 그러니까 부여에 있는 쪽인 사람들을 숙신을 다 제거하고 끌어온 거죠. 한 600여 가구로 끌어와가지고 부락을 만들어준 거죠. 왕이 크게 기뻐하여 벼슬로 달가를 안국군으로 올렸다. 내외 병마사도 주관하였다. 자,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자, 양맥, 숙신 등을 재부락을 겸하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지금 얻은 양맥이나 숙신에 있는 그런 그 땅들을 거느리도록 한 거예요. 엄청난 거죠. 지금 이제 그러니까 동생 달가가 나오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그 외에 다른 형제들이 또 나옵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백제는 없고, 자, 81년에, 네, 81년 미추이사금 보십시다. 20년이고요. 봄 1월에 자, 절배가 나오죠. 이제 벼슬입니다. 벼슬로 홍권을 2찬에, 양지를 일길찬에, 광겸을 4찬에 올렸다. 이런 말이 되고, 2월에 자, 사당묘 배랄, 시조사당을 배웠다. 가을 9월에 자, 대열했는데 양산 서쪽에서 큰 대열이, 큰 거느림이 있었다. 이 그 볼렬자가 다른 뜻이 저는 있는 것 같은데 제 오픈 한번 찾아봐도 옛날 그게 아니라서 좀 찾기 힘든 것 같아요. 다른 아시는 것 뜻이 또 다른 뜻이 있다면 좀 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83년입니다. 자, 미추이사금 22년이고요. 가을 9월에 백제가 침노했다. 똑같이 그러면은 고요왕 때도 보시면 50년이에요. 50년 똑같이 나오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 특이한 거는 겨우 10월에 있는 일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백제가 에워쌌다라는 말은 안 나오지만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봤을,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을 봤을 때 괴곡성을 백제가 계속 에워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겨울 10월 괴곡성을 둘러싸 명으로 일기찬 양질이 군사를 거느리고 막으로 막았다고 써 있습니다. 백제는 그런 것들이 써 있진 않아요. 근데 생각을 하건대 백제가 꾸준하게 지금 괴곡성을 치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보시면 막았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거를 위로 올라가서 또 보시면 여기 백제가 분명히 쳐들어온 거겠죠? 근데 내용은 백제라고 써있진 않습니다. 그럼 이게 백제가 쳐들어온 건지 고구려 쳐들어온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고구려도 그런 내용은 없고요. 자, 몇 년 전 위로 올라가면 보시면 지금 겨울 10월에 나오잖아요. 백제 쳐들어온 거. 그런데 보시면 자, 같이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자, 여기 막을 거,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겨울 10월에도 보시면 병사를 이렇게 막을 거라고 쓰여 있고 여기는 지금 막을 어가 써 있잖아요. 막을 거 막으러. 어떤 때에 어떤 의미로 쓰여 있는지는 제가 아직 잘 파악이 안 돼서 혹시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막을 거와 막으러에 대한 어떤 그런 이 확실한 표현들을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84년 자, 미추 23년입니다. 봄 2월에 자, 서쪽 제후성을 어루만지고 순회하였다 라고 쓰여 있고요. 그쵸? 순할순, 그러니까 돌순과 어루만질무 써있죠. 그 다음에 10월 왕이 죽었고, 자, 대릉에서 장사를 지냈고 혹은 죽장릉이라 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미추 이사금이 자, 김씨의 시조가 되는 최초의 왕이 되는 거죠. 우선 이제 유래 이사금이 이제 즉위를 합니다. 그 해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좀 길죠, 이거는. 자, 유래 이사금이 올랐다. 요즘 고기에 이거는 신라에 대한 고기인 것 같죠? 삼국사기 말고 신라에 대한 고기인 것 같아요. 고기 제3, 제14 이 두 왕이 같은 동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제3, 제14. 그러니까 유래 이사금 이 제4번째 왕이었죠. 그렇죠? 지금 이제 14번째 왕인 거고 같은 휘다. 유리 혹은 유래. 자, 말미, 알지, 이글쑥, 오르시 어느 것인지 알지 못한다. 조분왕의 장자이고 어미는 박씨고 갈문왕 내음의 여식이다. 일찍이 밤에 다닐 때 별빛이 입으로 들어와 그로 인하여 임신이 있어. 자, 실을제를 비로소 탄생한 저녁에 특별한 향이 방에 가득하였다. 이래서 유래 이사금을 낳았다. 그런 말인 거죠. 굉장히 약간 신화적인 어떤 그런 표현이 좀 적혀 있는데 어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쭉 고구려와 백제는 없고요. 285년 자, 유래 이사금 2년차를 보겠습니다. 자, 봄 1월에 시조사당을 배웠고, 자, 2월에 똑같이 절배가 나오죠. 벼슬로 이찬 홍건을 서불안 올렸고, 기무, 이 기무가 기계 업무, 기밀 업무, 하여튼 뭐 기무란 업무를 맡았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고, 자, 고구려와 백제는 역시 없고요. 286년 오늘의 마지막 년입니다. 자, 유래 이사금 3년차 보겠습니다. 3년. 자, 요거는 같이 보겠습니다.
똑같이 쓰였는지 백조단 봐야겠죠. 네. 자, 3년 봄 1월에 자, 백제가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할청 청하였다. 자, 똑같이 보시면 고이왕 53년에 보시면 나와 있죠. 네, 봄 1월 똑같이 봄 1월이고. 자, 그러면 고구려는 어떻게 또 쓰여진지부터 봐야 되겠죠. 자, 고구려도 한번 같이 쭉 한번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고구려 서천왕 17년입니다. 자, 아까 동생도 또 나왔는데 이번 또 다른 동생들입니다. 보시면 17년 봄 2월 왕 동생 이루 소발 등 2인이 배반을 꾀하였다. 함정에 빠뜨려 일컬어 병으로 따뜻한 탕에 가서 당의 무리들과 더불어 놀고 즐기는 것이 절제가 없어서 왕이 거짓의 함정으로 벼슬로 국상을 주고 불러서 미칠급. 자, 미칠급. 미쳐서 그곳에 이르자. 자, 그 동생들 이루하고 소발을 이제 이르자 명으로 힘센 병사가 잡고 벨주 베었다. 이래서 모반이, 배반이 꾀하지 못하였다 라는 거죠. 이 시대에는 이 동생들의 그 힘들이 강해지면 그런 것들을 생각하나 봐요. 형을 죽이고 왕족이니까 꾀어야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나름대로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 고이왕이 53년에 죽이고 죽고 53년 11월입니다. 그때 죽고 이제 책계왕이 오르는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같이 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책계왕 혹은 청계, 고양이 아들이고 신장이 크고 절개가 있고, 자, 뜻지가 절개고, 자, 기용기가 기백이고 용감하며 수커 등 뛰어난 자, 뛰어날 걸. 고이왕이 죽고 즉위하였다. 왕이 일꾼 사내를 내어서 불러 위례성을 기웠다. 그 밑에 제가 이렇게 한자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다고 제가 지금 써놨잖아요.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례성을 더 이제 생각한 거죠. 이 뒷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원래 고구려와는 한 번도 싸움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책계왕 때 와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고구려가 대방을 쳤다.
그런데 대방이 우리에게, 나자 우리에게 구원을 청하여, 자, 선시, 자, 먼저 선자에 오를 시, 선시, 먼저 왕이, 그러니까 먼저 왕이 대방왕 여식 보가에 장가들어 부인이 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어떤 사이인지 이제 뒤에 나오는 거죠. 옛고 그런 고로 왈, 그런 고로 왈. 대방은 우리 장인, 그렇죠? 나자 시아버지 부자인데 우리의 장인, 그다음에 생질, 생질생, 사위의 나라다. 족보가 굉장히 꼬이죠. 고구려하고는 잘 지내야 되는데 벌어진 거죠. 그래서 불가, 불부, 기청, 뭔 뜻이냐? 그 청한 것은 합당치 아니한 것이 가히 아니다. 따라서 군사를 내어 구하였다. 고구려가 원망스러웠다. 왕이 그 침노한 관례를 생각하여 이찬성 사성을 준비하였다 라고 쓰여있습니다. 아찬성이죠. 아찬성 사성을 준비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고구려 군사력에 백제 군사력이 지금 안 되니 대비하는 거죠. 침노할 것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계였는데 해필 대방에 족보가 되게 애매한 거죠. 장인과 생질, 네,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자, 다음에 또 더 많은 20년을 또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뵙겠습니다. 보시느라 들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한자 잘 보시면서 또 같이 공부하는 쪽으로 가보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